네, 입고된 수리품 증상은 어떻게 될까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220V 입력을 받아서 5V를 보내는 5V 또는 12V, 24V 보내주는 power supply입니다.
네.
증상 같은 경우에는 5V, 24V 라인 쪽이 제대로 출력이 나오지 않아서 일단 저희 쪽에서 점검 후에 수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점검했을 때 어떤 불량이 확인되었을까요?
220 라인 쪽에 브릿지 다이오드라고 있는데, 브릿지 정류 다이오드가 쇼트 나면서 이쪽에 있는 콘덴서 있는 이쪽 라인이 좀 불량이 됐습니다.
네. 네.
그래서 down trans하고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시멘트 저항, 그 다음 저항 쪽에 좀 불량인 부분을 교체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수리품 작업 내용이 어떻게 될까요?
네, 이거는 지금 야스나 로봇인데요.
네.
지금 그 불량이었던 소자가 있는데, 그 소자가 정류 다이오드가 있었고, 제너 다이오드, 브릿지 정류 다이오드, 쇼트키 다이오드, FET, 퓨즈, 콘덴서, 저항 등 많은 소자가 불량이었는데요.
네.
하나씩 집어보면서 불량 소자 전부 다 교체하고 정상 동작 확인해가지고 지금 구동 진행 중입니다.
네.